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12일 새벽 말씀 묵상입니다. 요한복음 20장 15절에 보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로 알고 가로되 주여 당신이 옮겨갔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미국 매사추세츠주의 한 교회 학교에 나오는 8살짜리 소년 톰이 있었습니다. 그는 병이 많아 몸이 늘 아프고 힘이 들어서 늘 휠체어를 타고 교회에 나오는 소년이었습니다. 부활절을 앞두고 톰은 교회 학교 선생님들은 아이에게 속이 비어있는 플라스틱 계란들을 주면서 그 속에 무엇이든 생명이 있는 것을 넣어오라고 했습니다. 어느 부활절 아침 아이들은 차례로 계란을 열어보았습니다. 꽃이나 나뭇잎, 곤충 등 아이들은 생명이 있는 여러 가지를 준비해왔습니다. 드디어 톰 차례가 되었는데요. 톰은 계란에 비어 있었습니다. 그걸 본 몇몇 아이들은 깔깔거리며 웃었지만 앓고 있는 톰을 동정하며 선생님은 부드럽게 준비를 하지 못했어도 괜찮아. 톰이 많이 아팠나 보구나 라면서 위로했습니다. 하지만 톰은 선생님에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생명을 준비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무덤입니다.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그 무덤이 비어있지 않았습니까? 그것은 생명이 있어 살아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지 않습니까? 이 소년은 10개월 뒤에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의 장례식 날 그의 관에는 꽃 대신 빈 플라스틱 계란이 놓여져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누우셨던 무덤을 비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날 그 무덤은 비어 있었지요. 그 무덤 안에서는 예수님의 시신을 찾기 위를 원하는 막달라 마리아가 있었는데요. 그녀가 생각하기에 예수님께서 계시는 이 부자의 무덤이 예수님께서 계시기에 너무 훌륭한 장소라고 생각된다면 자신의 오라버니가 안치되었던 그 빈 무덤으로 예수님의 시신을 옮겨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 아침에 마리아는 예수님의 시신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셨다라는 사실을 알지 못한 채 마리아는 무덤 안에서 예수님의 시신이 없음을 인해서 하염없이 울고 있었습니다.
동굴에 무덤을 막아 놓았던 돌을 강한 천사가 굴려내었고요. 또 다른 천사가 예수님의 시신에 쌓아 놓았던 것들을 풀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을 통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느끼지만 저는 특별히 섬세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께서는 섬세하게도 본인의 육체를 쌓아놓았던 천을 정결하게 정리해 놓으셨습니다. 또 바로 하늘로 승천하실 수도 있었지만 울고 있는 마리아를 위로하시길 원하시는 섬세하신 우리 예수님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섬세하신 분께서는 오늘 이 시간에도 저와 여러분들의 모나고 상처난 우리들의 마음을 어루만지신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질병이 주는 고통과 공포에 쌓이신 분 계십니까? 아무도 알지 못하는 혼자만의 염려와 고통이 있으십니까? 누구에게도 말 못하는 억울한 누명을 쓰고 계십니까? 누군가가 자신을 모함하고 나에 대한 나쁜 말로 자신에게 상처를 받은 사람은 또 있지 않습니까? 하루하루 조여오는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두려우십니까? 울고 있는 마리아를 위로하셨던 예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아픔을 들으시고 또 느끼시고 보시고 우리들에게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실 것입니다. 또한 그렇게 섬세하신 분께서 재림 때 우리들을 만나시길 위해서 오늘도 저 하늘 성소에서 우리들을 위해서 기도하신다라는 사실을 얼마나 감사한지요. 십자가에서의 승리하시고 육신의 몸이 죽고 부활한 후에는 과연 어떠한 일이 있었을까요? 시대소망 790페이지에는 그 모든 비밀을 우리들에게 풀어주는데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생명의 임금에게 주어졌으며 그분은 당신의 권세와 영광을 나누어 주시려고 죄악 세상에 있는 당신의 제자들에게로 돌아오셨다. 구주께서 하나님 앞에서 당신의 교회에게 줄 선물을 받고 계시는 동안 제자들은 그분의 빈 무덤을 생각하고 슬퍼서 울고 있었다. 온 하늘에는 기쁨의 날이었던 그날이 제자들에게는 불안과 혼란과 의혹의 날이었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이유가 뭐라고 하십니까? 하늘의 권세뿐 아니라 이제는 사단에게 넘어갔던 이 땅의 권세가 우리 주님 예수님께로 돌아오게 되었는데요. 그러한 그분, 생명의 임금이신 분이 그분의 권세와 영광을 나누어 주시려고 이 땅으로 부활하셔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오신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기쁜 이야기입니까? 요한계시록 5장 9절과 10절에 보면 일찍 죽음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저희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저희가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하더라. 누가 왕노릇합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승리하심으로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삼으셨으니 우리가 이 땅에서 왕 노릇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이렇게 우리들에게 그러한 특권을 허락해 주셨는데, 그리고 그분은 우리 곁에 가까이 계시지만 눈물로 흐려진 마리아처럼 우리는 그분을 분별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까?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지만 우리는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것은 아닌지요. 이 세상에서 우리들의 눈과 머리를 들어서 눈이 열려 그분을 볼 수 있다면, 그리고 귀가 열려서 그분의 복된 소식을 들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마리아가 제자들에게 달려가 그분이 살아나셨다라고 외치는 것처럼 우리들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그분의 품성을 드러내고 우리가 만난 하나님, 섬세한 사랑으로 우리를 바라보시고 위로해 주시는 우리 주님을 다시 살아나신 분이라고 강하게 증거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해 봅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생명을 허락해 주시고 마리아의 눈물을 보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부활의 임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마냥 울고 있는 마리아의 모습은 아닌지요. 이 시간에도 주님, 저희들의 생각과 말과 행동에 우리 하나님의 성령님 임재해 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능력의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로 믿고 그분의 음성대로 따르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과 함께 해 주시옵소서. 은혜로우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